사. 우와, 진짜 잘한다.
잡았다! 잡았다!
<laughs> 우리 딸 어디 갔어?
전도 너를 요정놀이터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거기서 기다린대? <laughs>
안녕하세요. 우리 무슨 노래 하는지 알아요?
몰라.
엄마는 알아요?
어, 엄마도 몰라. 어,
한 입에 넣어 그냥.
음, 음, 건더.
응. 사도 얼른 와. <laughs> 응? 보면서 한번 해줄 수 있어?
우와, 진짜 잘한다.
응. 우와, 진짜 잘한다. <laughs>
김자문 같다, 김자문.
우와. 우와, 사 맛있어? <laughs> 맛 없어? 진짜? 그럼 그만 먹어도 돼. 우유만 먹어. 엄마랑 짠은 해줄 거지? 알겠어. 서우는 엄청 좋아할 맛인데 서아는 맛이 없구나. 짠하자, 엄마랑 짠. 짠.
한 번 더.
짠. 네. 서아야, 그 안에 들어가긴 없기. 응, 여긴 없어. 박수 쳐야지, 얘들아, 박수.
잡았다!
다 잡았다.
잡았다! 잡았다!
잡았다.
소리가 좀비 게임 할 때도 이거 잡아.
어, 서아 잡았다.
잡았다!
아니!
아니, 씻어. 내 땀 다시 흘리겠어. 어, 다치겠다.
아, 이제 아빠 차례.
<laughs> 못하겠어?
스티커는
두 개 달라.
한 개만. 엄마가 한 개만 준대.
이건 뭐예요?
티니핑 아니야?
성우 대충 좋아해. 이거.
그거?
네. 몸통 막기, 얼굴 막기, 아래 막기 했어요.
응. 잘한다. 사. 서우야, 엄마 안아줄까?
음.
아니.
왜? 떨어지면 지는 거잖아. 아빠는 아직 안 떨어졌다고.
다 올려! 탕! 잘한! 태권도 준비? 아!
앞,
이렇게 똥 따지 마. 이렇게 살살. 똥 따지 말라니까.
앞,
어, 이렇게 허리 펴고. 어, 잘했어. 태,
태, 건,
건, 도,
도, 태, 꼰, 태, 꼰, 도.
태, 건, 태, 건, 도. 엉뚱해. 점프해서.
<laughs> 서아가 따라한다. 아빠 안녕. 다녀오세요. 아빠 또 왔다. <laughs> 자, 출발. <laughs> 서우 엄청 씩씩하다.
토마토. 당신은
음.
피지컬 뿜도.
음.
피카츄.
<laughs>
안에 뭐가 들어있지?
손 시려워? 손 쏘나.
이거 이제 떼도 되는 거야?
어, 집에 가서 떼자. 도착. 로봇 청소기가 우리 집 깨끗하게 청소해놨네. 반딱반딱 잘 닦아놨네. 서우 잠바 벗고 씻, 손 씻어. 아빠 후.
응.
<laughs> 양말도 벗겨주고. <laughs> 할 수 있어, 서아야? <laughs>
응. 몸이 엄청 뜨겁다.
음, 서우 몸 뜨겁지? 지다. 세탁기에 넣어줄까?
네.
<gasps> 최고야, 서아 고마워. 서아 멋져.
이 왔다. 내 토끼가 나온대.
<laughs>
어우. 토끼야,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. 서아, 내 거 마음에 들어?
뭐라고? 서우 뭐 했다고?
저 얼굴 색을 했어요. 잘 봐봐요.
응, 엄청 예뻐?
엄청 예뻐요.
<laughs> 너 지금 애한테 뭐, 뭘 한 거야, 얼굴에? <laughs> 너무 예뻐?
너무 예뻐.
아이, 안 되네. 그러면 박스를 올릴까? 고깔콘 빼고. 오케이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